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영 건축사사무소의 소장 엉클쭈 아저씨입니다. 네. 제가 오늘은 그 토지에 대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내가 땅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땅에 이제 건축물을 어느 정도 규모로 건축할 수 있는지는 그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면은 개략적으로 그 규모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네이버 검색창에 뭐 다음도 괜찮습니다. 토지이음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토지이음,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뭐 토지이음으로 이제 통합이 돼서 두 가지를 이제 그 나라에서 동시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요거는 없어지고 토지이음으로 이제 통합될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토지이음을 이제 들어가시면은 주소 검색, 주소 지도로 찾기 뭐 이렇게 나옵니다. 토지이용 계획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보유하고 있는 제 사무실 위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 남양주시 금곡리 108. 그렇게 열람을 해봅니다. 열람을 해보면 이제 이게 토지이용계획 확인합니다. 이게 그 땅에 구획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소재지, 어디 어디, 지목, 대. 이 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대지로 되어 있는 땅이 이제 건축이 가능한 대지입니다. 뭐 다른 지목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는데 대지가 가장 좋습니다. 네, 대지 눌러보시면 주택 및 사무실과 극장 등의 건축물을 건축하는 토지, 네, 건축이 가능한 토지라는 뜻입니다. 뭐 다른 지목도 이제 건축이 가능한 지목이 많이 있습니다. 네, 면적이 얼마, 개별 공시지가는 또 얼마. 네, 땅을 구입하실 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지역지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지역지구, 네, 도시지역, 네, 건축을 하기가 좋다는 뜻입니다. 도시지역, 일반 상업지역, 그 일반 주거지역, 일반 상업지역, 뭐 준주거지역, 뭐 중심상업지역 뭐 이렇게 있는데, 상업지역이 저희가 이제 건축을 하게 되면 건폐율과 용적률이 상당히 중요한데, 상업지역은 이제 건폐율, 용적률 수치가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이제 상업지역의 땅은 이제 땅값도 좀 비싸고요. 네. 그리고 이제 주목하셔야 될 게 이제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있습니다. 네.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토지들은 이제 국토의 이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각 지역 지구별로 그 건폐율 용적률을 어느 정도 상한치를 정해놓고 있습니다. 그 상한치가 이제 각 지자체별 그 <clears throat> 도시계획 조례를 확인해 보시면은 그 상한선 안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남양주시 같은 경우는 뭐 일반 상업지역은 건폐율이 몇 프로다. 건폐율이라고 하면은 요 내 땅의 면적에 대해서 한 뭐 60%면 뭐 60% 이 정도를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건물이 한 60% 정도, 만약에 60%로 한다고 하면 60% 정도의 비율로 내 땅의 비율을 이제 건물로 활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용적률이라고 하면은 그 각 층별로 그 지하층을 제외한 각 층별 바닥 면적을 다 합계를 내서 그 면적 이상으로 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일반 상업지역이 건폐율이 60%, 용적률이 800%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건물은 60%의 비율로 이렇게 앉혀질 수가 있고, 800%는 이제 각 층의 1층부터 최상층까지 바닥 면적이 땅 면적의 8배까지는 건물을 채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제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은 용적률과 건폐율이 수치가 큰 땅이 이제 효용 가치가 좀 높은 것이죠. 그런데 지구 단위 계획구역이라고 하면은 이제 지자체에서 특별하게 관리를 하는 땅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제 지자체에서 이제 그 도시의 성격에 맞게 뭐 필지도 나누고 해서 그 조례 상의에서 건폐율과 용적률을 요 지구 단위 계획구역 지침이라는 것에서 용적률, 건폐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건 이제 해당 지자체 페이지 가시면은 쉽게 열람이 가능하고요. 일반 필지들은 요 이제 지구 단위 계획구역이란 말이 없고 뭐 도시지역, 뭐 주거지역, 상업지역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도로에 접해 있다. 이게 도로죠. 도로에 이렇게 접해 있다. 그리고 이제 가축사육 제한구역 이거 눌러보시면 이제 법령이 뒤에 나오는데 뭐 가축을 사육하면 안 된다. 뭐 그런 뜻이고, 뭐 성장관리 권역이 다 법률별로 이렇게 링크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해당 법령이 자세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뭐 다른 땅을 한번 보면은 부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. 부산광역시 얼마 전에 검토한 땅이 하나 있는데 영도구 봉래동 사가 지번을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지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10-1번지. 네. 10-1번지. 열람을 해보면은 <clears throat> 예, 이 땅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 땅이 이렇게 이런 형태를 갖고 있는 땅이네요. 예. 무조건 북쪽이, 위쪽이 북쪽입니다. 그래서 이제 공장용지, 예, 공장 건물을 건축하는 토지. 이제 공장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건축물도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전용 공업지역이라고 하는데, 전용 공업지역이라도 규모가 작은 뭐 소매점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이제 법률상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토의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서 그 별표에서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고, 그 각 지자체 조례에서 더 구체적으로 그 중에서 어떤 것들은 할 수 있고 어떤 것들은 못 할 수 있다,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중화학 또는 공해성 공업 등 공업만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지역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제 부산시 뭐 도시계획 조례를 확인해 보시면 전용 공업지역 안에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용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, 또한 그 건폐율 용적률도 국토법에서 이제 어느 정도 상한선을 정해 놓으면은 각 지자체 조례에서 그 구체적으로 건폐율과 용적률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전용공업지역, 대로인류, 가축사육제한구역, 상대보호구역, 상대보호구역, 절대보호구역 그렇게 있는데, 이거는 학교 주변에 뭐 100m에서 50m에서 200m인가, 예, 그렇게 그 거리 사이에 있는 땅들은 이제 그 보호구역, 상대보호구역, 절대보호구역으로 구분됩니다. 예, 아마 절대보호구역이 그 학교 출입문에서 50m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이건 법률을 이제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, 이런 보호구역에서는 특정 용도, 뭐 예를 들어서 위락시설 그런 것들은 이제 심의를 통해서만, 예, 건축물 용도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간단히 요거 검토한 요 캐드 파일 한번 보여드리면서, 예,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규모 검토를 대략적으로 하게 되면은, 이게 토지주께서 요 전체 요 땅 면적의 한 반 정도만, 예, 땅을 분할해서 반 정도만 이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이제 하셨고, 그 이제 건폐율이 이제 부산시 도시계획조례를 확인해 보면은, 예, 60%, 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숫자가 70%, 80%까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건폐율 60%고 용적률을, 아, 이게 오타가 좀 났네. 예, 용적률은 60%가 아니라 100%던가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그 요 갖고 있는 땅에 한 60% 정도는 건물을 안 칠 수가 있습니다. 안 치고 한 뭐 예를 들어 용적률 100%라고 하면은 100% 정도까지 뭐 한 개층 반 정도 되겠죠. 60% 다 찬다고 하면은 그래서 건물을 이렇게 안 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게 대략적으로 이제 검토한 내용이고요. 구체적으로 이제 설계가 들어가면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겠죠. 주차도 계획해야 되고 그런 식으로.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이제 제가 그 사업주가 아니면 뭐 그 토지주가 소유하고 있는 땅에 그 어느 정도의 규모로 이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지는 그냥 인터넷에서 토지이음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이제 보시고 용도 지역을 확인하신 다음에 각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에서 그 건폐율 용적률 간단히 이제 숫자만 확인을 하시면은 내 땅에 어느 정도 규모의 건축물이 들어갈 수 있는지 그 인터넷상으로 쉽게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땅 면적이 이렇고 건폐율이 뭐 60%, 용적률은 몇 프로, 해서 몇 층까지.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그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확인해 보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. 이제 건축물을 건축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이런 기본적인 사항을 아시고 이제 설계사무소나 뭐 건설회사에 의뢰를 하시면은 뭐 본인이 이제 하시고 싶은 건축을 아름답게 건축 또는 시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 간단하게 그 내 땅의 규모나 뭐 용도 등을 좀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